안녕하십니까, 청노새입니다. 에, 이렇게 제 지인의 사무실에 일단 들어와서 제가 인쇄 시스템도 돼 있지만 아직 에, 사용을 제가 이제 인쇄를 해지, 해보질 않았기 때문에 아마 다음부터는 인쇄를 하든지 아니면 또 에, 제가 프로그램을 익혀서 음, 여러분들에게 아마 이렇게 이제 쓰지 않고 할 수 있는 에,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번 주는 우선 시간상 회계 분석은 하지 못했고 에, 간단하게 에, 여러분들에게 이제 또 이렇게 기다리시는 분들이 계시고 그래서 삼분할 구간 분석을 한번 해봤어요. 일에서 십오 구간에는 팔하고 구가 있는데 썩 그렇게 눈에 보이는 수는 아닌데, 예, 한번 팔하고 구 중에서 한번 여러분들이 한번 잘 보시고, 그 다음에 이제 십육에서 삼십 구간 허리 구간이죠. 여기에는 이십구 한 수가 조금 눈에 보여요. 그 다음에 이제 요 구간에 십칠, 십구, 이삼, 이육에서 이십삼, 이십육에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한두 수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십칠, 십구, 이십삼, 이십육. 그리고 이제 <clears throat> 그 <clears throat> 에, 삼십일에서 사십오 구간이 좀 강합니다. 그래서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그 삼십육, 삼십팔에서는 한 수든지 아니면 나머지 다 제외로 가야 되는데, 일단 이제 삼십육, 삼십팔을 영에서 일로 보시고, 그 다음에 이제 삼십이, 삼십사, 삼십구, 사십이, 사십삼에서 두 수 정도를 봐야 된다고 보여져요. 그래서 이제 저는 어떻게든지 삼십이, 삼십사 중에서 한 수는 꼭 가져가야 된다. 아, 이렇게 한번 보시고, 그 다음에 삼십구, 사십삼 이렇게 한번 둘 중에 한 수를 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예, 그래서 최소한 이제 우리가 여-, 여기서 두, 한 수에서 두 수를 꼭 잡아야 되는데, 음, 삼이, 삼사, 삼이, 삼구 이렇게 한번 해다, 아니면 삼사, 삼구 이런 조합도, 어, 좀 가능하다고 보여집니다. 그리고 이제 삼십일, 삼십오, 삼십칠, 사십, 사십일, 사십오에서 여기서도 두 수를 잡아야 된다 이렇게 보여요. 그래서 요번에 에, 삼십일, 삼십오나 삼십칠은 조금 약해 보이고, 삼십일과 사십 아니면 삼십일, 사십일, 사십, 사십오 이런 식으로 해서, 음, 여기서 이제 사십을 좀 강하게 좀 저는 요번에 보고 싶습니다. 사십 번을. 그리고 이제 삼십오, 삼십칠은 조금 약하긴 한데 삼십칠은 장기 밑출수라서 좀 어려운 수예요. 그러나 이제 일단 뭐 좀 그 꼭 나올 수라고 보이진 않고 사십 번이나 사십일 번 보시고, 그 다음에 이제 삼, 삼십일 번 이렇게 한번 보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주로 이제, 예, 여기 주력을 한번 여기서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. 여기 여기서 두 수 정도, 여기서 두 수 정도 해서 네 수를 잡고, 그 다음에 여기서 한 수 정도, 뭐 단번, 여기서 이제 단번대에서 일에서 십오 구간에서는 팔이나 구를 한번 교대로 써보시는 것도 괜찮은데, 이십구 한 번은 요거는 좀 강하게 추천하고 싶은 수예요. 그래서, 어, 이렇게 한번 쭉 한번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해보시길 바랍니다. 제가 열한 수 제외를 한번 해봤는데, 구가 이제 빠지니까 팔이 하나 남았지만 이 팔도 그렇게 강한 수는 아니지만 하여튼 걸리는 수니까 한번 팔은 한번 썩 가져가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.
예, 제외 열한 수가 칠, 구, 십사, 이십사, 이십오, 이십육, 이십칠, 이십팔, 삼십칠, 삼십구, 사십삼이에요. 어, 그러면 여기 이제 봤을 때 꼭 두 수를 가져가면 삼, 이, 삼, 사, 삼, 이, 삼, 구 이거 두 개는 제껴놓고 이렇게 한번 가져갈 필요가 있겠네요. 삼, 이, 삼, 사, 삼, 이, 삼, 구, 삼, 사, 삼, 구 이런 식으로 삼십이, 삼십사, 삼십이, 삼십구, 삼십사, 삼십구 이렇게 하면 몇 조합 안 되지 않습니까? 그 다음에 여기서도 음, 사십 번을 위쪽으로 해서 삼, 일, 사, 구, 삼십, 삼십일, 사십, 사십, 사십일 이런 식으로 한번, 에, 한번 움직여 볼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. <clears throat> 네, 제수에서 항상, 에, 제수는 완벽한 제수는 없으니까 여러분들이 대략 제외를 보시고 나, 여기서 나와야 한 수일 겁니다. 에, 저는 그냥 일, 일단 제외로 전부 보기로 했어요. 얼마 안 되니까. 어, 제가 나름대로 추천을 이제 한번 해봤는데요. 여러분들한테 어떤 이제 고정수라기엔 좀 너무나 좀 여러분들에게 좀 이렇게 강하게 드리기는 어렵고, 일단 사십 번을 한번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, 추천 두 수라면 삼십삼, 사십을 한번 이렇게 추천을 드려요. 그 다음에 추천 세 수가 십이, 삼십삼, 사십. 그 다음에 이제 추천 사수가 십이, 삼십삼, 사십, 사십일 이렇게 해서 몇 게임 한번 여러분들 반자동을 하시던가 아니면 뭐 여러분들이 하는 보는 수와 같이 조합을 해서 한 열 게임 이내로 한번 이렇게 추천을 드려보고 싶습니다. 이 세로 라인을 보니까, 아, 이 세로 라인에서 이렇게 좀 보면 전반적으로 삼십 번대 강하더라고요. 이 세로 라인을 한번 제가 이렇게 보니까. 그래서 이십구도 이제 여기 들어있는 수고, 사십삼은 제로 보니까 일 라인에서 남은 이십구 한 수라고 보여지고, 이 라인, 이 라인에서 삼십, 삼십칠인데 이 라인에서는, 에, 저는 그렇게 강하게 보이는 수는 없습니다. 에, 삼십칠이 이제 대기수인데 이거는 이제 장기 미출수라서 쉽게 이렇게 나오는 수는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여기는 좀 약하게 보고, 삼 라인에서 삼십, 삼십팔은 한 수는 꼭 가져가야 된다고 싶으니까 여러분들이 삼십일, 삼십팔을 교재로 한번 쓰는 것도 좋은 방법 같아요. 그 다음에 삼십이, 삼십구에서도, 어, 한번 여러분들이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. 어, 한 수 정도는 가져갈 필요가 있지 않겠는가. 어, 그리고 이제 오 라인에서, 어, 십이, 삼십삼 요거는 두 개는 꼭 가져가세요. 두 수는 꼭 십이, 삼십삼은 꼭 가져가시길 부탁드리고, 여기 십이, 삼십삼이 들어있죠. 그 다음에 이제 육 라인에서, 근데 이 세로 라인에서 사십은 눈에 띄진 않네요. 그러나 이제 제가 또 다른 어떤 그 조합에서 사, 다른 그 분석 방법에서 사십이 강하게 나왔기 때문에, 예, 여기에서는 안 띄지만 여러분들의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. 어, 그 다음에 이제 육하고 사십일에서 육은 제가 봤을 때 좀 약하게 보이고, 사십일을 한번 또 추천드리고 싶은 수, 이렇게 빨간 수는 좀 여러분들이 좀 중점적으로 한번 보실 필요가 있다고 해서 이렇게 했고, 어, 칠 라인에서 이십일, 이십팔인데 요번에 이십 번대가 계속 많이 나왔기 때문에 예, 그렇게 많이 나올 것 같지는 않아요. 이십 번대도 좀 약하게 보이는데 그래도 어, 나온다고 하면 여기 이십팔이 제수로 들어가니까 이십일 한 수를 가져가시던가 아니면 뭐 이십 번대를 이십구 한 수를 가져가시던가 이렇게 한번 해놓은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요건 어떠한 그 회합절에서 한번 제가 올려봤는데요. 어, 단번대가 일, 칠, 팔, 십으로 나오는데, 예, 여기에서 이제 제가 보기엔 팔 번을 한번 십 번이나 팔 번을 추천드리고 싶고, 십 번대 십이 번이 이제 강력한 추천수로 들어가 있죠. 그리고 이제 이십일, 삼십에서 예, 삼십은 그렇게 어디에 어느 데서도 이렇게 좀 보이는 수가 아닌 것 같아요. 물론 이게 삼십, 삼십칠이 있는데, 예, 뭐 그렇게 강하게 보이진 않습니다. 이십일도 뭐 그렇게 제가 강하게 보는 수는 아니고 <clears throat> 삼십 번대 삼일, 삼삼이 있어요. 여기서 꼭 가져가셔야 돼요. 가져가시길 바랍니다. 예, 그러니까 어떤 걸 고르기 어려우신 분은 삼십, 삼십삼을 교대로 쓰는 수밖에 없어요. 예, 그러나 이제 삼십삼은 꼭 가져가기를 부탁드려요. <clears throat> 삼십, 삼십육에서 영의 일수인데 한번 여러분들이 보험수를 한번 써보시고, 예, 사십일 번이 이제 나온다고는 딱 사십 번대에서 사십, 사십일 연번을 한번 보시기 싶어서 이렇게 추천 사수를 드렸어요. 예, 사십삼은 제외고 사십이 이런 건 이제 보험수인데 뭐 그닥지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제 회계 자료를 이제 봐야 되는데, 예, 아무래도 제가 이제 이래저래 또 하는 일도 있고 또 야간에 또 하는 아르바이트 일도 하고 오늘도 잠깐 시간을 냈어요. 어, 그래서 깊은 분석을 이제 하다 보니까, 에, 너무나 그 많은 양들이 지난, 지난주에 밀려 있는 게 있어서 그걸 다 이제 분석이라는 것은 이제 그 매주 매주 그때그때 끝내야 되는데, 에, 어떻게 일에 몰리다 보면 분석이 이제 그 한 주를 그냥 <clears throat> 복귀가 그냥 한 주가 체크가 안 되고 넘어가면 그걸 다 체크해서 다시 또 이렇게, 에, 자료를 만들어야 돼요. 그 당첨을 다시 집어넣어야 되고 그런 시간이 많이 걸려요. 그래서 에, 한두 주간 이렇게 밀리다 보면 시, 이, 그걸 복귀하면서 자료를 이제 다시 또 짜집게 해야 되고 이런 여러 가지 그 이제 밀린 자료를 이렇게 이제 다시 새로운 당번을 집어넣으면서, 어, 어떠한 그 이제 이번 회차까지의 그 흐름을 또 이렇게 반영을 해 시켜야 되니까, 예, 그런 것이 이제 밀린 작업들이 많다 보니까 좀 시간이 많이 쫓기는 입장입니다. 그래서 이제 어떤 경우, 지난 경우에는 여러 가지 좋은 자료가 있었지만 그거를 다 아, 시간에서 분석을 할 시간이 없어서 그냥 넘어가다 보니까 이제, 에, 그냥 넘어가도 이제 다음, 요 다음에 분석을 하려면 지난주 거를 다 다시 체크를 해야만 이제 넘어가지 않습니까? 한 단계가 어떤 한 회차를 빼놓을 수가 없었거든요. 그래서 그걸 다시 또 집어넣고서 복귀를 해가면서 자, 장부를 만들다 보니까 제가 또 수기를 다 하죠. 이렇게 일일이 엑셀을 아직 배우고는 있지만 어려워서 제가 이제 수기를 일일이 하고 있습니다. 수기하는 시간이 좀 많이 걸리고 때로는 또 수기를 하다 보니까 오차 오기, 오기가 저로 생겨가지고 그 잘못 표기되는 것도 있어요. 그래서 이제 그런 것도 좀 늦게 발견되면은 좀 여러 가지 이제 애로사항도 많이 있습니다. 어쨌든 이제 이 사무실을 제가 이제 들어왔으니까 이 사무실에서 좀 시간 나는 대로 좀 틈틈이 연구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한번 시간을 같이 나누고 싶습니다.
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주에는 음 제가 이제 많은 공부를 깊이 들어가지 못했지만 예, 저의 추천수를 한번 중심적으로 보시고 어, 한번 요, 이걸 위주로 해서 몇 게임 반자동을 하시던가 아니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수와 같이 섞어서 조합을 해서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. 에, <clears throat> 어쨌든 간에 에, 어떤 어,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분석을 하면서 느끼는 것은 에, 매 회차 분석이 이제 그 뚜렷하게 보이는 회차가 있고 또 어떤 회차는 또 보이질 않아요. 이렇게 막 수가 이 막 교란이라 그럴까요? 교란되면서 어, 어떤 수가 흐름이 딱 눈에 잡히는 게 아니고 아, 긴가민가처럼 이렇게 수들이 많이 흔들리는 게 있어요. 그럴 때는 참 어렵습니다. 예, 그러나 이제 그런 것이 어떤 어느 정도 또 지나가다 보면 또 이렇게 눈에 싹 들어오게끔 이렇게 수가 단청에 단철이 이렇게 나올수록 딱 찍혀 보이는 수가 있을 때가 있어요. 이제 그런 기회가 어, 종종 한 달에 한두 번씩 있습니다. 예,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설사 어, 어느 한 회차에 이렇게 또 안 된다 해서 또 여러분들 실망하지 마시고 꾸준히 이렇게 하시다 보면 반드시 저의 분석은 근거가 있는 분석이니까 좋은 그 바탕을 토대로 해서 또 좋은 자료가 가끔 나갈, 나갈 것입니다. 그래서 이제 이번 주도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추천을 드렸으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이 범위 안에서 여러분이 생각한 수가 있다면 그거 같이 결합해서 좋은 성적을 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이상 <clears throat> 청노새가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렸고, 아, 또 이제 시간이 또 날지 모르겠어요. 토요일 날 또 시간이 된다면 또 간단하게나마 또 자료 정리하는 과정에서 또 뭐 몇 가지 수가 보인다고 하면은 여러분들에게 또 추천을 한번 드릴까 합니다. 아, 이 세로 라인 자료는 그닥 오래된 자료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크게 시, 신뢰할 건 못 되지만 그래도 어 제가 나름대로 그 회합 자료와 같이 봤을 때 에, 이렇게 또 몇 가지 수가 눈에 띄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참조하시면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으라고 보면서 어, 이것으로 팔백팔십이 회 주초, 이제 이게 주초 분석이 됐네. 이것이 처음 분석이니까 팔백팔십이 회 분석을 마칩니다. 여러분들의 건투를 빌면서 많은 게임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그 조금 한 열 게임에서 이십 게임 이내로 이게 여러분들 하셔야만 마음이 편할 겁니다. 네, 여러분들 감사하고 에, 이것으로 팔백팔십이 회 분석을 마치고 토요일날 시간이 된다면 한 번 더 여러분들과 뵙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청, 이상 청노새였습니다.